자, 빨간색 3개 있네요. 빨간색 4개네, 4개. 하나, 둘, 셋, 4개. 파란색은 3개야. 근데 순서대로 이렇게 화분을 빨강과 파랑을 번갈아 가면니까 빨강이 먼저 놔야 돼. 그쵸? 그래서 빨강 놓는 거 4개야. 이건 빨간색으로 쓸까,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여기 하나, 둘, 세 개 있네. 세 자리, 자리가. 그죠? 이거 다 놓으면 되죠. 빨강 다음에 파랑 놔야 되니까 이거 놔야 돼, 무조건. 그 자리가 3개니까 3팩이지 뭐. 얘네들끼리 뭐 아무데나 놔. 세 가지 있고 두 가지 있고 뭐 이렇게 가는 거지. 그치? 이렇게 되는 거고, 빨간색 화분 4개를 이웃하라. 이웃하라. 그러면 묶어라죠. 그죠? 그래서 4개를 확 묶어버렸어. 하나, 둘, 셋, 4개. 그리고 나열하는 거죠. 그러면 파란 것도 하나, 둘, 세 개 있잖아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4개잖아. 그러니까 우선 4팩을 하시고 이 속에서 얘네들이 가만히 있냐고. 그죠? 막 움직이겠지. 그쵸? 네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번에는 빨간색 화분 2개가 양 끝에 오는 거야. 빨간색을 양쪽으로 놔, 이렇게. 근데 빨간색 4개 있는데요. 그러니까 이거 놓는 게 4, 4개 중에 2개겠죠. 누구 선택할래? 이거죠. 그럼 왜 4P2냐? 보세요. 지금 여기 4개 보이시죠? 여기다 누구 놓을래? 빨리 와. 누구 올래? 몇 가지? 4가지. 그죠? 그리고 야, 이제 3개 남았지. 니네 아무나 와. 여기 누구 올래? 3가지. 그러니까 12가지가 되는 거죠. 4P2가 되는 거죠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러면요, 선생님 4개 중에 2개를 뽑는 거 뽑아서 여기다 놓으면 되지 않나요? 그러니까 4개 중에 2개 뽑는 거는 이렇게 돼야 되겠네. 그럼 이거는 4, 3. 그래서 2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네. 6가지가 되죠. 그죠? 그러면 걔네 둘이 바꾸는 건 안 치냐? 또 바꿔서 곱하기 2 하면 내나 똑같지 뭐. 그쵸? 뭐 어느 쪽으로 생각하든 상관없을 것 같은데, 느껴지는 게. 그 다음에 이제 몇 개 남았냐, 여기. 빨간 거 여기 2개 남고, 파란 거 여기 3개 남았어요. 그죠? 니네들이 쫙 서라. 5팩이지 뭐. 그쵸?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파란색 화분끼리는 어느 두 개도 이웃하지 않도록 나열하라.
그러니까 파란 것끼리 붙어있지 말래잖아. 그 사이에 빨간 거 끼우래잖아. 그죠? 그러면 빨간 게 많으니까 빨간 거를 먼저 세워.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세워. 그럼 니네 서는 방법이 4팩이야. 그치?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디다 놓을래? 이제 아무데나 놓으면 되는 거지. 파란색 아무데나 놔. 그러니까 자리가 봐라. 하나, 둘, 셋. 여기 무슨 상관인데? 여기다 두면 안 돼? 순서가 있는 그런 말은 하나도 없잖아. 누굴 먼저 놓으라는 말이 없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 놓으세요. 그죠? 그러니까 어디다 놓을래? 이 다섯 군데 중에서 아무거나 세 군데 놓으시면 돼요. 그죠? 자, 첫 번째 화분을 여기 놓을 수 있는 곳이 몇 군데야? 다섯 가지. 그죠? 첫 번째 화분 다섯 가지. 다섯 군데잖아. 그리고 또 화분 또 있잖아. 또 어디다 놓을래? 그러니까 하나 줄었으니까 이 네 군데 중에서 아무데나 하나 놔. 그러니까 네 가지. 화분 아직 하나 남았는데요. 세 군데 남았는데요. 아무데나 놔라. 세 가지. 이런 의미죠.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? 다섯 군데 중에서 세 개를 뽑아라. 그죠? 다섯 군데 중에서 세 개 놓는데 그 위치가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건 permutation으로 가야죠. 됐습니까? 그래서 계산만 해주면 되죠. 됐죠?